선생님 혹시 그 돌출입 교정의 부작용에 대해 들어본 거 있으세요?
옥니 아니면 합죽이 같은 게 있지 않나요?
그 대표적으로 많이 환자분들이 알고 계시는 거죠. 옥니나 합죽이 같은 거. 근데 이제 그런 부작용은 너무 많이 넣어서 생기는 거거든요. 입을 너무 많이 넣어서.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이제 술자들이 조정을 하면 할 수 있는 부분이죠. 치료를 잘해서 입을 너무 넣지 않고 조정해서 넣으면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인데, 오늘 말씀드릴 부작용은 교정을 잘해도 생길 수 있는 부작용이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돌출입 교정의 부작용, 혹은 어떻게 생각하면 돌출입 교정의 한계라고도 볼 수 있어요. 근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서 자세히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돌출입 교정 원리를 한번 보면 이 사진 한번 볼게요. 여기 보시면 교정 전에 입이 좀 나와 보이시죠? 치아 이렇게 나와 보이고 입도 나와 보이고요. 전후를 보시면 교정 후에 이렇게 들어가죠. 보면은 치아가 들어갈 때 이 부분이 이제 잇몸뼈인데 잇몸뼈가 이렇게 같이 들어가요. 그러면서 이제 입술이 같이 들어가는 게 돌출입 교정의 원리거든요. 근데 이분 교정 전후로 사진 한번 볼게요. 이게 교정 전이고요. 치아는 이렇게 나왔던 게 좀 들어갔죠. 돌출입은 해결이 좀 된 것 같은데 잘 보시면은 이거 보이시죠? 이거 볼록볼록한 거, 올록볼록한 거, 요거 보면은 교정 전에는 없었어요. 근데 교정 후에 이렇게 올록볼록하게 생겨 있죠, 뭔가. 그래서 이거, 이게 뭐냐면, 우리가 이제 교정, 돌출입 교정을 할 때 치아가 들어갈 때 잇몸뼈가 따라 들어가서 잘 깨끗하게 따라 들어가야 되는데요. 다 따라 들어가지 못한 잇몸뼈들이 좀 남아 있어서 그 남아있는 잇몸뼈들이 이렇게 돌기를 만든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마치 빨래판처럼 이렇게 올통올통 돼 있다 해가지고 쉽게 부르는 용어는 이제 빨래판 효과, 워시보드 이펙트다 라고 우리가 쉽게는 얘기를 하고요. 학술적인 용어로는 Differential Alveolar Bone Remodeling이라고 부르고 차등적 치조골 재형성 뭐 이렇게 부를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돌출입 교정하다 입 넣으면서 이런 것들이 이제 생기잖아요. 그럼 환자분들은 이제 갑자기 이렇게 없던 게 생기니까 뼈가 튀어나왔다고 이제 물어보시는데, 궁금해 하시는데, 이게 실제로 뼈가 이렇게 증식돼서 튀어나온 건지 아니면 들어가다가 덜 들어가서 뼈가 남아서 이렇게 올록볼록한 건지 어떤 게 맞는지 한번 실제 증례를 보고 한번 설명해 드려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아까 보여드린 그 환자분 씨티 영상에 보시면 교정 끝나고 보면 이렇게 남아있죠. 뼈가 오돌도돌하게 돌기가 남아있는데 보시면 요게 교정 전 영상이고요. 요게 치아고 이게 지금 잇몸뼈입니다. 잇몸뼈들을 이렇게 감싸고 있는데, 자, 교정 후에 입이 들어가죠. 치아가 뒤로 들어가는데 보시면 여기 이렇게 남아있죠. 이렇게 뼈가, 요게 하얀 게 뼈거든요. 이 들어가는데 다 따라 들어가지 못하면 이렇게 좀 남아요. 이렇게 이 올록볼록한 것들이 여기에 있는 이 돌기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게 잘 보시면 처음에는 여기 있었잖아요. 근데 뒤로 들어가긴 들어가죠. 들어가긴 들어가는데 다른 데보다 덜 들어가잖아요. 그러니까 생긴 게 아니고 덜 들어가서 남았다고 보시는 게 더 타당할 것 같아요. 이 환자도 보시면 교정 전에 보면은 이렇게 뼈들이 있다가 교정 후에 들어가죠. 교정 후에 들어가는데 보면 여기 좀 덜 들어가잖아요. 여기 좀 볼록하게 남아있죠. 이렇게 이제 볼록하게 남아있는 뼈들이 이런 걸 만드는 거죠. 돌기를. 들어가면서 좀 덜 들어간 뼈들이 이런 돌기처럼 볼록볼록하게 남는 거죠.
그래서 이런 워시보드 이펙트는 뼈가 생겨서 튀어나온다기보다는 그런 남는 뼈들이 올록볼록하게 돌기를 형성해서 이렇게 보이는 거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게 이제 수술하고의 차이점이에요. 돌출입 수술은 뼈를 잘라서 넣기 때문에 뼈가 그냥 무조건 그냥 깨끗하게 들어가겠죠. 치아하고 같이 들어가니까. 근데 교정이라고 하는 거는 뼈를 넣는 게 아니고요. 우린 치아를 넣거든요. 치아를 넣을 때 뼈는 따라 들어가는데 잘 따라 들어가면 좋은데 조금 덜 따라 들어가는 부분들은 이렇게 돌기처럼 남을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이건 이제 교정치료의 한계라고 볼 수 있죠. 그러면은 이런 것들이 돌출입 교정하면 뭐 다 일어나냐? 그렇지 않거든요. 다 대부분은 이런 것들이 없이 깨끗하게 교정치료가 되는데, 그래서 이런 분들 한번 볼까요? 다 돌출입 교정하신 분들이거든요. 이분은 삼십 대 남자분이시고 성인이시고 한데 보면은 돌출입 교정 후에 잇몸이 깨끗하게 남죠. 워시보드 이펙트 같은 거 없이. 그리고 이 환자분은 사십 대 여성분, 나이도 굉장히 많으신 분인데 돌출입 교정에서 입을 잘 넣었어요. 보면 잇몸 어때요? 깨끗하죠? 뭐 워시보드 이펙트 이런 거 거의 없잖아요. 그러면은 이게 궁금해 하시는 게 이렇게 뼈가 올록볼록하게 남으면 입이 안 들어가는 거 아니냐, 이만 들어가는 거 아니냐, 이제 이렇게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아까 워시보드 이펙트가 나타났던 환자분들의 얼굴을 보시면 교정 전후에 보면 이렇게 볼록볼록 돌기가 있지만 입은 잘 들어가죠. 또 이 환자도 보시면 교정 전후 이 치아가 들어갔을 때 워시보드 이펙트가 이렇게 남아있지만 입은 잘 들어가죠. 워시보드 이펙트가 있고 돌기가 남아있어도 입은 잘 들어간다는 거죠. 그러면은 이런 효과, 워시보드 이펙트가 언제 나타나는지, 언제 좀 잘 이렇게 이런 것들이 나타날 확률이 높은지 그걸 한번 같이 보면, 첫 번째는 뭐냐면 입을 좀 많이 넣는 경우에 좀 생기는 경향이 있어요. 그러니까 입을 우리가 많이 넣는다는 거는 뭐냐면 치아가 많이 움직이고 그에 따라서 뼈도 좀 많이 따라가야겠죠. 그래서 그런 것들이 조금 잘 안 되고 하면은 이렇게 돌기 같은 것들이 남을 수 있는 확률이 좀 올라가겠죠. 두 번째는 이 잇몸뼈가 너무 두껍고 단단한 분들, 치아가 들어가는데 뼈가 너무 단단하고 두꺼우면 그런 것들이 다 리모델링 되지 않을 수가 있잖아요. 그럼 좀 남을 수 있겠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그 치아 돌출인 분보다 잇몸 돌출인 경우에 조금 더 나타날 확률이 높다고 볼 수 있어요. 잇몸 돌출이라고 하는 거는 치아 머리뿐만 아니라 뿌리까지 같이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 형태의 그런 돌출입이거든요. 그러면 사실 치아 뿌리가 들어갈 때 치아 뿌리를 감싸고 있는 잇몸뼈들이 훨씬 더 많이 리모델링이 돼야 되겠죠. 그래서 그런 것들이 잘 안 되면 이렇게 돌기처럼 이렇게 남을 수 있는 거죠. 그 다음에 네 번째는 나이가 좀 있는 성인분들에 조금 더 나타납니다. 아무래도 이런 성인분들은 그 성장기 친구들에 비해서 골 대사 속도라든지 혹은 이런 리모델링 능력이나 이런 것들이 좀 떨어질 수밖에 없죠. 그래서 성장기 어린 친구들에서는 사실은 돌출입 교정을 하더라도 이런 경우가 사실은 거의 없는 것 같고, 성인에서는 이런 경우들이 심심치 않게 있는 것 같습니다. 교정 끝나고 나서 이런 돌기가 남았을 때 이걸 어떻게 치료해야 되느냐, 그것도 궁금하시는 분들 많거든요. 첫 번째는 우리가 alveoloplasty라 그래가지고 튀어나온 돌기들을 마취하고 이렇게 갈아내는 거예요. 한마디로 마취하고 이렇게 뼈들을 이렇게 쳐내는 거죠.
그렇게 하는 방법이 있는데, 요거를 설명하면 환자분들이 조금 꺼려하시는 분들이 많긴 하죠. 왜냐면 그 뼈를 우리가 갈아낸다는 것 자체에 대한 좀 무서워하시는 분들도 많고 마취도 해야 되고 하기 때문에. 근데 다행인 건 뭐냐면 이러한 워시보드 이펙트로 생긴 이런 돌기들이 시간이 지나면서 조금씩 작아집니다. 그래서 이 환자 사진 한번 보시면 아까 보여드린 환자분 이렇게 교정이 끝난 직후에 이런 돌기들이 있잖아요. 이분 삼 년 후에 왔을 때 보니까 어떤가요? 돌기가 훨씬 작아졌죠. 그리고 굉장히 부드러워지고 이렇게 좀 다듬어졌죠. 그래서 시간이 지나면서 이런 돌기들을 리모델링이 되고 이렇게 좀 올록볼록한 것들이 조금 줄어든다. 시가 자연스럽게. 그래서 대부분 환자분들은 이렇게 마취하고 갈아내는 분들은 거의 없고요. 그냥 두면은 조금씩 작아지는 걸로 그냥 받아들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돌출입 교정의 부작용 혹은 돌출입 교정의 한계라고 볼 수 있는 워시보드 이펙트라고 하는 것에 대해 살펴봤고요. 우리가 뼈를 잘라서 넣는 수술과는 다르게 우리 교정치료라고 하는 거는 치아를 넣을 때 잇몸뼈들이 따라가는 형태의 원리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생길 수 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하지만 다행히도 시간이 지날수록 조금씩 줄어들고 부드러워진다. 그리고 이렇게 뼈가 좀 남더라도 우리가 입을 넣는 그런 교정 결과에는 큰 영향이 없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